오, 건설이다!
얘들아! 얘들아!
안녕하세요! 꼬닥TV! 카메! 레온입니다. 호날두도 있어요. 축구 개 못하는. 잘해요, 잘해요. 망했다!
여기요.
이거예요.
아, 귀 아파.
이제 오늘의 주제는 쫀쫀이 먹기.
먹기 내놔.
난 이거 먹어야지. 먹어보겠습니다.
찌는 소리. 안 날아가?
와우. 제 발냄새 맡아야겠습니까? 알았습니다. 우와!
추억의 맛.
야! 아우! 아우! 이거는 벌칙의 쫀쫀이. 가위가위보에서 쫀쫀이 벌칙입니다. 안 내면 진다 갈래 갈래 뽀! 와우!
안 된다 갈라 갈라 보.
네. 김건우 내려오세요. 김건우 갑니다. 하나, 둘,
살살해.
네, 안 아픈가요?
안 내면 이거.
뭐? 이도요.
내가 때릴 거야. 야! 아! 때려.
안 아파요?
개 아파.
와우.
이제 그만합시다.
안 돼요. 한 번 더 시우 맞아야죠.
싫어요.
네, 내가 때릴래.
그래요. 아니, 가위바위보 해야지.
안 내면 이거. 시우 맞을 때까지 계속.
시우 맞을 때까지 계속. 아, 계속.
아니, 너 맞고 빨리 돼요.
안 돼.
네.
안 돼.
알았어, 그냥 제가 맞을게요.
뚝배기 싫어.
<laughs> 아파요. 제 팔이 이렇게 됐어요. 별 이상 없네.
난 이렇게 됐어. 빨개졌어!
어? 일로 와.
아! 두 개다.
해봐.
하지 마세요.
아! <laughs> 개 아픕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실험해보세요.
게야마코 하와이안.
쫀쫀이는 2단지에 있는 우리마트에 팔아요.
뭔 소리야?
맞잖아요.
맞잖아요.
이케아에서 팔아요.
맞아요.
쫀쫀이는 우리마트에 팔아요.
너무 네, 죄송합니다.
팔아.
저기요.
먹던 것까지 뱉어버렸어. 이거.
안녕하세요.
네, 이제 그만 먹고 여기서 끝집. 빠라바밤 빠밤 빠밤 빠라바밤 빠밤 빠밤 빰빰빰 빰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터부터
음, 싫어.
김치, 우악! 김치. 한번 먹어보.
너무 야동은 아니에요. 야동은 막 치치가 보이는
지금 여기서 지금 호날두 씨는요.
주무시고 있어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아직도 아파! 빨개졌어! 아직도
그래요.
뭐야?
알았어요. 저 죽기 싫어요.
나 이거 야, 나 이거 누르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아니, 돌리면 돼.
아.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
빔비림비 비리리리리리리.
쿵 아댕댕 쿵 아댕댕 쿵 아댕댕.
가수.
응? 커피 사랑가 커피 사랑가. 아, 처음부터 불러보고 싶은데 기억이 안 나.
채채 클레 채채 클레
채채 코피사
채채 커피사
커피사랑가
커피사랑가
카카시랑가
카카시랑가 쿵
아댕댕 쿵 아댕댕 쿵 아댕댕
헤이 쿵 아랄라
에요.
쿵 아댕댕 쿵. 그만 착착해. 야우 야우.
아저씨 뭐 하세요?
네, 우유 소리만 하고 끝나겠습니다.
구독 끄끄 좋아요 좋아요 안녕.
안녕.
네.